오늘 말씀은 호세아 11장입니다. 호세아 11장 1절에서 12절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호세아 11장 1절에서 12절 말씀, 구약성경 1266쪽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음에도 내가 그들을 고치는 줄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도다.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그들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 같이 되었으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노라. 그들은 애굽 땅으로 되돌아가지 못하겠거늘 내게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칼이 그들의 성읍들을 치며 빗장을 깨트려 없이 하리니 이는 그들의 계책으로 말미암음이니라. 내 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가나니 비록 그들을 불러 위에 계신 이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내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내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은 사자처럼 소리를 내시는 여호와를 따를 것이라. 여호와께서 소리를 내시면 자손들이 서쪽에서부터 떨며 오되 그들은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앗수르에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들의 집에 머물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에브라임은 거짓으로 이스라엘 족속은 속임수로 나를 에워쌌고 유다는 하나님 곧 신실하시고 거룩하신 자에게 대하여 정함이 없도다. 아멘.
예, <clears throat> 수요일마다 우리 호세아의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이 호세아에서 주제라고 한다면 그것은 사랑이라고 할 것입니다. 이 사랑. 여러분은 사랑이라는 이 단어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십니까? 그 사랑이 얼마나 깊고 넓은지 우리는 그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을 다 알고 헤아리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을 보여주는 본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전에 앞에서 본 것처럼 3장에서 살펴본 대로 음란한 여인 고멜을 호세아 선지자로 하여금 다시 품게 하고 또 품게 하는 이 엄청난 사랑을 받게 합니다. 그런데도 다시 바람이 나서 집을 나가버리는 이 음란한 여인, 배은망덕한 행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다시 품게 하는 이 고멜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호세아로 하여금 다시 가서 그 음란한 여인 고멜을 값을 사서 주고서라도 다시 아내로 받아들이라고 합니다. 이에 호세아가 순종하죠. 가서 값을 치르고 다시 데리고 와서 아내로 삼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향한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을 보여주는 상징이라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11장에서도 이와 같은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을 보여주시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을 보여주는지 함께 보고자 합니다. 먼저 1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 이라는 표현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자격 없는 그 아들을, 그 자를, 그들을 하나님의 아들로 불러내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출애굽기 4장에서 처음 등장한 표현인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의 압제에서 구원하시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그때에 너희가 자격 없는 자였으나 내가 너희를 아들로 불러내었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이 강하거나 특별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하나님의 특별한 선배로 선택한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로 사랑으로서 아들을 삼아 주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 그는 자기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라는 의미입니다. 이 어렸을 때의 아들을 삼아 주셨다. 아무것도 그들이 할 수 없을 때에, 즉 그들은 그들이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 잘했기 때문에 아들을 삼아 주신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그때에 그들을 아내 삼아 주셨다, 아들 삼아 주셨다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 7장 7절에도 이 이야기를 다시 한번 명확하게 이야기하죠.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아서 너희를 택함을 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너희는 가장 작은 민족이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가장 작은 민족, 보잘것없는 민족, 그런데 그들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인 것입니다. 이처럼 자격 없는 그들을 불러서 아들 삼아주신 것, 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앞에 이스라엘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2절에 함께 봅니다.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도리어 그들은 배반했다는 것이죠. 심지어는 부르면 부를수록 더욱 멀리 갔다고 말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이 한없는 사랑에 이스라엘은 고멜처럼 배은망덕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배신했습니다. 남편을 다시 떠난 것처럼 그들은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처럼 자격 없는 그들을 아들 삼아주신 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감사는커녕 도리어 배신하여 부르면 부를수록 더욱 멀리 떠나가고 있는 이 이스라엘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3절에 뭐라고 표현되어 있습니까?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을지라도, 다시 그를 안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알지 못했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희생적인 사랑으로 그들을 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감정적인 차원의 사랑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4절에 표현하죠. 하나님의 사랑의 줄로 그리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줄로 그들을 자녀 삼아서 인도하셨다고 말합니다. 이처럼 배반자와 같은 이스라엘을 사랑의 줄로 여전히 끌어안으시고 그들을 목에서 멍에서 벗기는 자같이 되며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고 입히고 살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놀라운 것은 이렇게 배반하는 그들을 하나님이 여전한 사랑의 줄로 그들을 끌어안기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여전히 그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합니다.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싫어한다고 5절에 표현되어 있죠. 그들은 애굽 땅에서 되돌아가지 못하겠거늘 내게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라고 말합니다. 결국 이처럼 하나님이 다시 품고 또 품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결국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싫어하는 이스라엘, 결국에는 저 표현처럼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즉 앗수르에 의해 결국 멸망을 당한다, 심판을 당한다라는 표현입니다. 정말 저 예언 그대로 얼마 뒤에, 몇십 년 뒤에 BC 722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심판을 당하죠. 멸망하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이 징계로 말미암아, 이 심판으로 말미암아 사라져버린 이 북이스라엘, 하나님의 사랑이 부족해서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사랑이 인색해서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놀라운 것은 하나님은 이러한 심판 중에서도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되돌아오기 싫어하는 그들을 하나님은 결국 때려서라도 앗수르 사람을 통해서 그들의 이 심판을 받게 하여서라도 돌이키도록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돌이키는 자들에게는 다시 하나님이 회복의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8절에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하나님은 이 사랑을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이렇게 배반하고 또 배반하고 또 배반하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들을 향하여 내가 어찌 너희를 놓겠느냐, 내가 너를 어찌 버리겠느냐 라고 말하면서 징계 중에라도 하나님이 절대 너희를 버리지 않을 것임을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다시 정신 차려서라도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애타는 마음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동정 정도가 아닙니다. 그들이 막상 어려움을 당하자 아이쿠야 라고 동정하는 정도의 하나님의 사랑이 아닌 것입니다. 징계 중에라도 고난 중에라도 너희가 돌이키면 내가 너희를 절대 버리지 않을 것이야. 내가 너를 어찌 버리겠느냐? 내가 너희를 어찌 놓겠느냐? 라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애끓는 사랑을 보여줍니다. 이 애끓는 사랑을 예레미야 애가에서도 보여주고 있지요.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이 그들을 진멸하지 않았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스라엘이 징계 중이라도 너희가 돌이키기만 하면 내가 너희를 절대 버리지 않을 것이야 라고 약속하십니다. 10절 이후에 보니까 하나님은 자신이 사자처럼 소리를 발하실 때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흩어진 곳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겠다고 말씀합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그들은 사자처럼 소리를 내시는 여호와를 따를 것이라. 여호와께서 소리를 내시면 자손들이 서쪽에서부터 떨며 오되. 11절에도요. 그들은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앗수르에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오리니 내가 저희로 각 집에 머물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나 여호와가 너희에게 약속하건대 너희를 애굽에서 새같이 앗수르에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다시 오게 할 것이야 라는 하나님의 회복의 약속인 거죠. 아직 이 호세아서가 주어질 때는 호세아의 징계가 심판이 내리지도 않았을 때 쓰여지고 있는 책이에요. 즉 아직 722년 BC 722년에 멸망당하지 않았을 바로 전에 이 호세아를 통해서 빨리 너희가 돌이키도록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결국 이 예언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돌이키지 않지요. 그러면 그때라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돌이킬 기회를 주시기 위해 저 예언을 하십니다. 너희가 징계 중에라도 여전히 너희가 돌이키지 아니하여서 혹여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될지라도 너희가 돌이키면 너희가 애굽에서 새같이 앗수르에서 비둘기같이 떨며 다시 오는 것처럼 다시 앗수르로부터 너희가 회복이 되게 될 것이야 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회복의 약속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랑은 한이 없습니다. 우리가 넘어지고 우리가 또 배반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싫어한다고 표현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그로 인해서 매맞음을 당하고 심판을 당하고 징계를 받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다시 우리가 돌이키기만 한다면 하나님 우리를 회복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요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이 땅이 이 시대가 주님께 돌아와야 할 때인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먼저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머물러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죄악과 우리의 반항과 우리의 배신에도 불구하고 결코 멈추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향하여 끊임없이 사랑의 줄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사랑, 우리를 징계 중에서라도 깨우치기만 하면 다시 우리를 회복시키겠다고 하시는 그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